우리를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열방의 소망이 되심을 찬양합니다. 아멘.
예수 열방의 소망, 예수 우리의 위로자, 주는 온 땅의 영원한 소망. 예수 어둠 속의 빛, 예수 변함없는 진리, 주는 온 땅의 빛이 되시네. 우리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생명의 주, 주님만이 소망이요 변함없는 반석이라.
그래, 그래, 반갑다. 정말 반갑다. 떡갈아, 너도 잘 지내지?
근데 얘들아, 우리는 몇 년 동안 이 자리에 함께 있었는걸?
맞아, 그렇지.
그런데 얘들아, 너희 그 소식 들었니? 지난주에 내 옆에 계시던 참나무와 향나무 아저씨를 나무꾼이 베어갔잖아.
그래, 알고 있어. 근데 왜?
근데 소문을 들어보니까 참나무 아저씨는 임금님이 앉은 의자가 되셨고 향나무 아저씨는 공주님이 쓰시는 보석을 담는 상자가 되셨대.
정말? 우와, 부럽다. 나도 그렇게 좋은 게 되고 싶은데.
얘들아, 우리 그러지 말고 각자 되고 싶은 거 하나씩 말해볼까?
그래, 그래, 그게 좋겠다.
버드나무와 느티나무와 떡갈나무 세 친구는 각자 자기가 되고 싶은 것을 이야기하기 시작하였어요.
얘들아, 저기 반짝이는 별들 좀 봐. 다이아몬드 같지 않니? 나는 세상에서 가장 귀한 보석 담는 보석 상자가 되고 싶어.
시냇물이 흘러서 어디로 갈까? 아마도 너는 바다에 가겠지? 나는 왕같이 아주 귀한 사람들만 태우는 멋진 배가 되어서 온 세상을 여행하고 싶어.
나는 키가 아주 컸으면 좋겠어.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는 그런 나무가 되고 싶어.
우리 이러지 말고 우리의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드릴래?
그래, 우리 함께 기도하자.
세 나무는 이렇게 각자 자신의 소원을 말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세 나무는 각자 기도했던 소원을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숲에 나무꾼들이 도끼를 들고 언덕으로 올라왔습니다. 나무꾼은 나무를 잔뜩 베어갈 생각에 들떠 있었습니다.
아름다운 나무로군. 무늬가 아주 멋있어. 상자로 만들면 딱이겠는데?
나무꾼은 첫 번째 나무를
배로 만들면 딱이겠는데?
우와, 나도 이제 크고 멋진 배가 되어서 바다에 나가게 될 거야.
강하게 때렸습니다.
아, 나는 뭐가 되는 걸까? 니들은 그래도 뭐가 되었기라도 했지. 나는 이게 뭐야. 창고 한쪽 구석에 처박힌 신세가 되다니. 나는 아주 키가 커서 사람들이 우러러보게 될 줄 알았는데.
아름다운 침대를 만들어 주었을 텐데.
그 말에 아기 엄마는 남편의 어깨를 살며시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구유가 참 아름다워요. 어? 요셉, 요셉, 아기가 나올 것 같아요. 이 아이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예요.
이날 밤 그 아이에게 경배했습니다.
왕이 나셨다! 왕이 나셨다!
배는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계속 잠들어 계셨습니다.
사람 살려, 사람 살려, 주여, 우리가 다 죽게 되었나이다.
모든 사람들이 겁에 질려 떨고 있을 때 그때 그분이 바다를 향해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이 적은 자여, 어찌 무서워하느냐. 바다야, 잠잠할지어다.
뭐야, 한마디 말씀으로 바다를 다스리다니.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온 세상을 왕에 모셨구나.
가로 끌려갔습니다. 언덕 위에 올라간 나무는 병사들에 의해 십자가로 만들어졌습니다. 로마의 병사들은 한 남자를 채찍으로 때리며 괴롭혔습니다. 병사들은 그 사람의 손, 발을 묶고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은 어둡고 쓸쓸한 언덕 꼭대기에서 숨을 거두셨습니다. 사흘의 시간이 지나고 그 사람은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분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분을 찬양했습니다. 그분은 바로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해서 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들을 우러러보는 이 세상에서 가장 영광스러운 분과 함께한 것이었구나.
나중에 알게 된 이야기였지만 세 나무는 자신들과 함께한 사람이 세상을 많이 변화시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분으로 인해 세 나무의 소원은 그들이 처음에 말했던 것보다 훨씬 더 멋지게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지요.
그분은 바로 우리 구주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경배합니다.
예수님 탄생하신 날 천사들 기뻐 노래 불렀죠. 양치던 목자들에게도 놀라운 소식 전해 들었죠. 소망의 박사들도 별따라 달콤한 길 아기 예수 찾아왔지요. 예수님께 큰 절하고 귀한 예물 드렸지요. 감사의 경배 드렸죠. 주 사랑 나눠주라 하셨죠.